네, 안녕하세요. 싱글인서울 감독 박범수입니다. 아, 평일 저녁 이렇게 어, 극장 저희 영화 보기 위해서 극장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촬영하면서 굉장히 즐겁고 행복했던 기억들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영화에 잘 묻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이 잘 돼서 여러분들도 되게 행복한 기분을 느끼시면서 집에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관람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싱글인 서울에서 동네북이라는 출판사의 편집장 역을 맡은 어, 편집장의 현 역을 맡은 어, 편집장 현진 역을 맡은 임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저 영화가 정말 너무 오랜만에 유쾌하고 어, 보고 나면은 사랑스럽고 귀엽고 따뜻한 마음이 몽글몽글 생기는 영화가 된 것 같습니다. 어, 모쪼록 즐거운 관람 되시고요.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갖고 또 주변 분들께도 많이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자리에 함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싱글인 서울에서 박영호 역을 연기한 이동욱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도 저도 사랑해요. 네, 사랑합니다. 아, 예? 아, 뭐 아무튼 네. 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예, 감독님 말씀처럼 평일 저녁 이 시간 많이 막히는 시간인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사실 아침부터 인터뷰를 계속해서 목이 많이 잠겼는데 어, 그 <laughs> 아, 그 너무 예능 하시는 사람처럼 리액션 하시는 것 같은데 좀 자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예. 앞에 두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즐겁고 따뜻한 영화입니다. 그리고 보기 편한 영화고요. 어, 편안한 마음으로 예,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출판사 사장 진표 역할을 맡은 배우 장현성입니다. 아, 역시 이번 관도 제 팬들로 가득하군요. 열한 번째입니다, 지금. 아, 네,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좀 지치네요. 네, 감사드리고요. 음, 지금 잠깐 전에 들었는데 이 관이 어, 가장 중요하신 분들이 오셨다고 해요. 가- 최고로 중요한 브이아이피들이 오셨다고 해서 어떤 분 오셨나 했는데 저희가 명단을 보고 알았습니다. 이 관에 저 이미도 씨 시어머니가 오셨다. 아, 다음 관이요. 여러분들은 이미도 씨 시어머니의 옆관에서 영화를 보시는 거예요. 대단한 행운이죠. 네, 여러분들 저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그 반드시 영화 보시고 나서 괜찮으셨으면 어, 주위에 소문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아 역할 맡은 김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영화 보고 진짜 그런 생각 들었어요. 아, 다 때려치우고 그냥 아, 사랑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laughs> 왜 자꾸 안 된다는 거지? <laughs> 내가 뭘 했길래? <laughs> 아, 근데 정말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이렇게 드는 그런 영화거든요. 보시고 나면 느끼실 것 같아요. 어, 사랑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 가득 담아서 저희도 만들었고 여러분들도 받아주시면 좋겠고요. 잘 보시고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리 역할 맡은 지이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영화 찍을 때 정말 좋은 선배님들과 감독님과 정말 행복하게 영화 찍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 영화가, 아, 그 <laughs> 기분이 고스란히 영화에 묻어난 것 같아요. 어, <laughs> 그쵸. 어, 이 영화 보고 나면 정말 약간 여운이 남고 설레이는 기분이 들던데 여러분들도 좋은 관람하시고 행복한 기분으로 귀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윤정 역을 맡은 배우 이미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기 싱글이신 분 계신가요? 싱글 소리 질러! 아, 저희 영화는 지금 소리 지르신 싱글이신, 그리고 저처럼 싱글 시절을 그리워하는 이 멘트는 다음 관에서 못하겠죠? <laughs> 싱글이었던 모든 분들이 다 공감하실 수 있는 정말 좋은 영화니까요. 재밌게 보시고 좋은 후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즐겁게 관람하시고요. 돌아가는 길도 조심히 귀가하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